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김 대표입니다.
오토그루밍 페페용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어, 어, 그치, 오랜만이지.
네.
근데 영상에서는 지난주 계속 나, 나왔어.
계속 나오긴 했어요.
어.
근데 저희는 한 삼 주 만에 보는 거죠.
음.
네. 페페형도 오랜만이지만 오랜만에 날씨가 화창했다가 그쳤어?
또 그쳤어. 어.
어. 갑자기 또 막 소나기 내리다가 지금 또 그쳤어?
<laughs> 어, 어.
어.
그냥 우리 장사만 조지는 비. 어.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 장마철 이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차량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외부의 세차에 많이 신경을 쓰기는 하지만 내부에도 우리가 많이 이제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비가 올 때 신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항상 슉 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산.
매트 같은 경우에는 물이 이제 젖은 다음에 사실 마를 새가 없어. 또 습하니까.
그렇죠. 안쪽은 습하지.
그래서 매트 같은 경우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뭐, 뭐를?
하라고. <laughs> 어, 내 매트 좀 해, 어떻게 해달라고.
어? 그거는 <laughs> 패스하고 일단 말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매트 청소를 한번 하시고요.
<laughs>
날씨가 좋을 때 한번 쨍쨍하게 말려주시는 게, 음, 그쵸.
햇빛에, 일광소독이라고 그러지, 햇빛에 말리는 거. 사실 이럴 때는 차 안에 들어가면 왠지 모를 곰팡이 냄새가 나기도 하고 좀 그런 냄새들이, 안 좋은 냄새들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리고 여러분 매트 청소도 중요하지만 우리 우산을 보통 이렇게 놓기 때문에 실내 내장재, 특히 이런 그 사이드 쪽에, 그쪽에 좀 물이 많이 묻고 거기에 이제 얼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사실 나 같은 경우는 우산을 잘 쓰지 않거든.
어.
푸득 뛰어가고 팍 이러고 팍 타는 그런 스타일인데 푹푹 하고 탔는데도 항상 그 물기는 묻더라고.
음.
그리고 그 물기가 처음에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아. 근데 우리가 바로 안 닦으면 걔네들이 나중에는 꼭 얼룩처럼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외부를 봐야 되는데 그거에 앞서 가지고 여러분 구독과
<laughs> 이 타이밍에?
어 해야지 해야지 좋아요, 네, 먼저 네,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야, 자, 구독과 알, 알림 설정까지.
지금 본넷 보면은 이 난리가 돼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 물이 새가지고 이게 제가 보기엔 석회물 같거든요.
그러니까 관리사무소 가서 물어봤어.
네. 음.
그랬더니 아, 그럼 지워드려야죠. 그러면서 식초를 끓여내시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지울게요.
아, 됐어요. 아, 됐어요.
하고 그, 그리고 너한테 카톡 보낸 거야. 야, 이거나 찍자.
아, 아.
그러면서
뭐부터 할까요? Pre-wash?
프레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전에 뭐 비 맞은 후에 세차 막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쓰리피에이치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비를 여러 번 맞았을 거고 말랐다가 이제 또 다시 또 비를 맞고 또 마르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쓰리피에이치 세차를 하는 걸 저희는 이제 추천을 드려요. 네, 그래서
음, 자, 쓰리피에이치라 하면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쓰리피에이치라면은 알칼리 pre-wash, 그 다음에 산성 pre-wash, 그 다음에 중성 샴푸로 닦아내는 과정이에요.
아, 그치. 음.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알칼리 pre-wash는 먼저 해가지고 물로 헹궈놨고, 그 상태에서 바로 지금 산성 pre-wash 뿌렸고 샴푸도 준비해놨죠?
그치? 나 오늘 쓰리 pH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미리 준비 안 해놓고 폼 뿌리고 뭔가 아 맞다 하고 이제 물 들어가면 이거 다 흘러내리고 타이밍이 늦을 수가 있어.
그렇죠. 어.
그래서 얘는 항상 미리 준비.
맞아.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이 산성 pre-wash를 했을 때는 옆면을 먼저 해.
어, 왜요?
측면, 수직면보다 항상 수평면이 물이 더 머물렀다가 워터 스팟이라든가 그런 것, 미네랄 때를 남기는 경우가 많아.
음. 음. 반응할 시간 더 준다.
그렇지. 얘보다 얘를 좀 더 반응하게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면 측면부터 니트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저희 이제 쓰리 pH 세차를 다 마쳤습니다. 마쳤는데 우리 아까 그 석회물 떨어진 거 사실 안 지워질 줄 알았잖아.
응, 그치.
근데 싹 지워졌어.
그래서 우리가 맨날 여러분들 그 휴가철, 뭐 장마철 전에 세차 방법 이야기할 때 짱짱한 코팅제를 올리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사실 요런 데서 단적으로 볼 수 있는 거야.
음. 맞아요.
응.
코팅제 안 올렸으면 아마 파고들었거나 잘 안 지워졌을 거예요.
그치. 응.
우리 그때 코팅제 못 올렸었지?
세차가 삼, 삼월 달에 세차한 게 마지막이야.
어...
나 병원 들어가기 전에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갖고 그 우리 아는 동생들이 불쌍한 형, <laughs> 아픈 형 세차 해준다 그래갖고 세차를 해줬어. 근데 그 삼월 달에 세차했을 때 우리가 durable 코트를 올려놨던 거야.
아. 자, 여러분 짱짱한 코팅제 올리셔야 돼요.
응.
짱짱한 코팅제.
아니, 사실, 아니, 사실 나는 durable 말고 다른 걸 올리고 싶었지.
예.
왜냐면 이러고저거 써보고 싶어서 딴 거 올리고 싶었는데 걔네들이 이걸 좋아해.
음, 음.
그래서 그때 얘네들이 그냥 이걸 한 거야.
음. 근데 지금 이 상태 보면은 깨끗해요. 요것만 해도 깨끗하고.
깨끗하고 지금 보면 뭐 요런 물 흐른, 물 흐른 모양들은 좋은데 석회물이 흘렀던 자리라든가 저 중간 쪽 있잖아.
비등도 살아있고. 음.
중간 쪽은 확실히 조금 그래도 무너진 느낌들이 있어.
그린 지금 잘 지워졌지만 혹시 워터 스팟이 남아있거나 혹은 뭐, 어, 어, 그런 경우에는 습식 페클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정말 그 석회물이 떨어졌거나 있지.
혹은 더 심각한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폴리싱 작업도 필요할 수 있죠.
그렇지. 응.
근데 우리는 지금 생각보다 잘 지워졌고 하니까
그러니까 난 사실 이 핑계 김에 너한테 폴리싱 좀, 그 본넷 폴리싱 좀 해달라고 지금 그러려고 했는, 어, 뭐 내가 옆에서 보고 있으면 되니까.
아, 나한테 맡길 수 있는 거야 이제. 어, 어.
석회물 떨어진 그런 것들만 지우고 싶어. 그런 경우엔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발견하면
우린 여기서 그냥 drying하고 덧방할게요.
<laughs> 너무, 너무 너 대충 하려고 그러는 게 너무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어, 덧방할게요. 자, drying은 오토그루밍 메가 드라잉 타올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팅까지 다 마쳤고 우리 장마철 이후에 세차 끝났습니다. 뭐 했죠 오늘 우리?
날로 먹었지 뭘.
올해 장마철 이미 끝났으니까.
<laughs> 그치?
근데 이제 내년에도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 아까 보여드렸듯이 코팅제를 짱짱한 걸 올려서 장마철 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는 하루였고,
코팅제를 뭐 구매를 하거나 했을 때 뭐 그거 다 쓰지 않지. 내가 써본 것 중에서 아 이게 제일 좋더라, 제일 세더라 하는 걸로 이제 골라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음. 장마철 대비를 그렇게 하시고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실내 세차 그리고 매트 꼭 일광 소독, 음.
네. 음. 완전히 바싹 마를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우리 장마철을 끝나고선 예, 좀 쾌적한 차를 탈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더 할 말 있나요?
응? 아, 여러분들 이렇게 뭐 페페용 뭐 건강하세요라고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네, 그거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네, 안 아플게요 앞으로. 그리고 건강보다 영상이래.
네. 음.
<laughs>
그렇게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댓글도 한번 달아주시고요.
네.
네, 여러분 이제 장마철 끝났으니까 즐겁게 세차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레알 어, 세차의 시즌이
음, 조금만, 우리 이제 더위 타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세차 시즌이 오는 거죠.
그렇게 세차하느라고 땀 흘리고 집에 가서 샤워하면 얼마나 시원한데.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즐겁게.
세차합시다.